안녕하세요. 하이텍 레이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밀하고 효율적인 첨단 기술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저희의 최신형 dual head laser 마킹 머신으로 인조 속눈썹을 커팅하는 장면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전통적인 금형이나 수작업 없이도 레이저로 빠르고 깔끔하게 절단이 가능하며 모서리가 부드럽고 손상 없이 완벽한 품질을 자랑합니다. K-뷰티 산업의 정밀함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놀라운 제조 과정을 지금 함께 확인해보세요.
头发没有？